운동장을 한 바퀴 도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떤 올림픽 경기장에서 하는 거, 실내 뭐 경기장이 아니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아, 올해는 어떻게 되겠다 하는 프로그램을 짜지면은 아마 주 단위로 또는 십 일 단위로 제가 아마 모임을 가질 겁니다. 오늘 이 자리는 회장님, 서영배 회장님 이 년 동안 쭉 해오시면서 이제 마지막 유종의 미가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구월 이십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 읍면 회장님도 인원을 많이 모아가지고 우리 재경청도군은 역시 대구 경북에서는 최고다. 이게 이제 우리 서영배 회장님 어, 위신과 우리 어, 재경청도군의 위상이 높아지는 어, 마지막 유종의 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구월 이십일 모임 그, 주, 그 시나리오는 바로 나옵니다. 나오는 대로 제가 어, 우리 저 체육단, 체육단부터 해서 집행부 모이자 하면은 어떻게 한다. 우리 총무님들하고 그리고 우리 집행부 위원들하고 제가 여기까지는 계속 뭐 수석 부회장, 뭐 차기 회장을 떠나서 어, 추진하는 것은 어, 사무총장이 늘 바쁩니다. 늘 바쁘지만은 제가 힘을 놓아가지고, 놓아가지고 어, 이번 구월 이십일 빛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휴가 기간에는 어, 칠월 한 이십팔일부터 팔월 한 십일까지는 모임이 없고, 그 다음에는 바로 칠월 이십오일 전후로 해서 한번 모이고, 그 시나리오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팔월 십일 지나서 또 한번 모이고, 그러고 나면 이제 한 달이 남기 때문에 완전 디데이가 들어갑니다. 이러한 내용은 유인물을 좀 참고해 주시고, 각 읍면별로 오십 명이 오게 되면, 오십 명 오게 되면은 사백오십 명, 어, 삼십 명 오게 되면 이백칠십 명, 대충은 이렇습니다. 어, 그래, 군에서도 뭔가 준비해서 와야 되고, 여러 가지 우리가 어떤 그 퍼포먼스는 가히 이렇게 딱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다 보면 그 가장 행길이 곧, 두 번째는 운동, 세 번째는 마지막 그 추천권이 일억 오천이라는 돈이 행운권에 들어있습니다. 일 등 뭐 테레비, 냉장고 이런 거니까 그것도 스물네 개 시군별로 골고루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돌아갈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저번에 살을 했는데, 살을, 어, 고향 살을 했는데 칠천만 원짜리 했는데 오도 간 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칠천만 원이라는 돈을 살로 하지 말고 우리 저 군의 우리 참가 상품은 우리가 하겠다. 그 칠천만 원을 제대로 된 저 백만 원짜리를 칠십 개를 해서 골고루 돌아가도록 하자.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된 걸 갖도록 하자. 라고는 그거는 거의 확정이 됐고, 사사구리하게 인원은 약 한 오천 명 이상이 오는데 오천 명 곱하기 만 원 그러면 오천만 원, 그죠? 만 원짜리 줘봐야 이거는 표도 안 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한다는 것은 우리 군별로 하고, 그리고 행운권 추첨은 마지막까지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주인공이 마지막에 한 칠십 명이 이루어지는데 군별로 한 군에 몰입이 되면 안 되니까 돌아갈 것 같아요. 우리 군에서도 그게 마지막 의원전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시상식까지 이러한 부분들은 꼭 귀담아 두시고, 우리 회장님들도 아, 이번에 구월 이십일은 이건 우리 자존심이 걸려있는 문제구나 해서 우리 총무님들한테 좀 많은 힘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이십일 행사는 이 정도로 하고 유임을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수시로 어, 디데이가 될 때까지 한 서너 번 더 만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오늘 군민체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군민체전은 아직도 미확정입니다. 연휴가 워낙 길어가지고 예정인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정일을 잡아놨고 군민체전은 이루어지는 대로 해서 우리가 여기 진행하면서 군민체전은 어, 그 양념으로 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군민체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구월, 시월 이십사일은 자, 회장 이취임식도 빠르죠. 그 우리 서 회장님께서 나를 빨리 쫓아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서 회장님은 지금 가서 기-, 시간이 길어질수록 야, 향후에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노인네들이 이상한 소리 하면서 애써서, 그래서 우리가 잘 되고 있는데 그 어르신들이 조금 궁금한 모양이야. 빨리 그 저 총회를 해가지고 구월 이십일도 보고, 그리고 또 시월 이십사일도 보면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서 어, 우리 서 회장님이 아, 건재하고 잘 있구나 라는 부분을 알릴 필요가 있지. 빨리 뭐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건 아니죠, 그죠? 그건 아니고, 그리고 시월 초에, 십일월 초에는 또 부산 향후에 이취임식도 있고, 또 시, 그, 각 읍면별로, 어, 읍면별로 또 송년회가 쭉 잡혀요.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끼기기는 좀 그렇다. 그래서 십이월 할까 일월 할까. 그래서 우리 회장님은 또 십이월 되면은 여행을 떠납니다. 그래서 일정을 잡다 보니까 어, 시월 이십사일이 나온 거지 뭐 이런 건 아니고, 빨리 저, 저 내가 하여튼 내 있을 적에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시월 이십사일 날 꼭 기억해 두시고, 시월 이십사일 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왜 오후 네 시에 하느냐? 오후 네 시에. 여태까지 여섯 시에 하게 되면은 어떤 결과 나오죠? 여섯 시에 하게 되면은 여섯 시 반에 밥도 못 먹고 여섯 시 반에 시작을 해서 일곱 시 사십 분, 오십 분 돼서 밥을 먹게 됩니다. 그러면은 거기 멀리서 안산이고 의정부가 멀리서 와가지고 그거 우리가 행사가 한 시간 동안 일어나는 행사를 한번 보십시오.
뭐 군수, 의장, 국회의원 등등등 좀 이런 사람들 나와서 한마디씩 다 해버리니까 한 시간 가버려요. 그 실질적으로 여기 뭐 계시는 분들은 뭐 덩어리도 아니고, 그래서 밥 한 그릇 먹고 가는데 너무 늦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회장 이취임식은 두 번째, 그리고 저 시군별로 모이는 것은 여섯 시에 모여가 식사하는 것은 좀 첫 번째로 오시면은 바로 여섯 시부터 식사하고 일곱 시부터 한 여덟 시 반까지 영을 즐기는 시간에는 이제 청도도 떠나시고 시도민도 떠나시고 하는데, 보시면은 항상 좌석에 봤죠? 메인 좌석을 딱 두면은 딱 한 십 분 십오 분 자기 시간만 되면 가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메인 좌석은 상석 자리는 센터가 아니고 기퉁이를 줍니다. 이런 것부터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네 시에는 우리 여기 지금 오늘 계신 분들이 사실은 반만 오더라도 네 시 하게 되면은 몇 명이 올까? 저 공군회관은 맥시멈으로 하면은 이백팔십 명. 맥시멈으로 이백팔십 명. 제가 아무래도 지금까지 인생을 잘 살았다고 하면은 오백 명. 그러면 한 개 층을 더 해놨어요. 밑에 층에. 그래서 밥 먹는 시간에는 오백 명이 오고, 행사를 이취임식 행사를 할 때는 이백칠십 명에서 팔십 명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는 어, 그 시간만큼은 조금 땡겨가지고 행사를 좀 한 시간 반 정도, 한 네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하면 딱 끝납니다. 그거까지 딱 하고 바로 여섯 시에 다 집결이 되면 이쪽이든 저쪽이든 식사하면서 정말 시군별로 좀 이렇게 식사하면서 이렇게 우리 회장단이 한번 돌고, 그 다음에 일곱 시 전에 어, 좀 우리 그 각 읍면 그, 그 저 읍면별로 가수를 나와가지고 노래 자랑을 하든지 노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참, 어, 청도군 향우회가 너무 보기 좋다, 잘 왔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거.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여섯 시에 시작하니까 여섯 시 반, 여섯 시 반에서 거의 일곱 시 사, 오십 분 되니까 허득, 허겁지겁 밥을 먹게 되고 여덟 시 반 되니까 가기 바빠. 이래서 너무너무너무 십몇 년 동안 미안해서 이거는 우리가 청도군부터 바꾸자 라고 하는 거니까 네 시에 해놓고 한 네 시에서 네 시 반에는 뭐 감사 보고 모든 거는 다 끝내고 네 시 반에는 바로 행사가 진행을 하는데, 아마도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직장인들은 많이 못 올 거예요. 공지를 했지만, 그렇지만은 시 읍면별로 한 삼십 명 정도, 사실은 집에서 먹고 노는 사람 꽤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한 삼십 명 나오면은 한 이백칠십 명이 되는데 이십 명만 와도 한 이백 명. 그러고 시도민이나 군에서 오시는 분들 빨리 하고, 그분들은 뭐 낮에 어차피 오는 거니까 빨리 하고 저녁을 드시고 일곱 시에 가시면 돼. 그러면 정상적으로 가게 되니까 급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제가 요거는 아, 시간 타임 스케줄 잡아놓은 거는 조금 숙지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인원 동원에 대해서, 자, 인원 동원에 대해서 시군별로 내가 여러 가지 생각했는데 행사장은 잡았지만은, 자, 이래 보면은 자, 운문면 송년회, 금천면 송년회, 또 매전면 송년회, 이걸 이제 연거푸 십이월 일일에 일어납니다. 일어날 때 보면은 일정 자체가 오늘 회장님들 계실 동안에, 자 그러면은 자 운문에서 십이월 잡으면 그 정도 한 달쯤 있다가 일월 달에 뭐 매전을 잡고, 또 이월 달이나 이렇게 식을만 할 때 금천 잡고, 이렇게 한 달 상관하게 되면은 우리 여기 있는 집행부가 지금은 읍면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자, 뭐 운문면 향후에 가면 운문면은 여기 안동진 회장님 계시지만은 보통 보면은 그, 어, 육십, 평균 나이가 한 칠십 살, 육십 한 여덟부터 육십여덟, 아홉부터 이렇게 한 팔십 세까지가 주축을 이루시는데, 제가 한 십 년 봤지만은 그, 그분이 똑같은 분이에요. 그 밑에가 새로운 사람을 볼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 인원이 딱 내가 볼 때 사십 명에서 오십 명이 딱 정해져 있어. 그럴 때 우리 여기 집행부가 한 일, 이십 명 딱 가주면 육십 명, 칠십 명 그러면 잔치 분위기도 나고, 그래서 그걸 원합니다. 그런데 십이월 십일 날 운문, 십이월 이십일 날 뭐 매전, 십이월 이십육일 날 금천, 막 한 번에 막 이것은 어디는 갔는데 어디는 못 간다, 이게 안 되니까 그 일정을 지금부터 일정을 잘 좀 그 저 우리 저 이래 본회로 통보를 좀 해가지고 최소 한 달 일정으로 가줘야 이게 잘 되겠다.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은, 이걸 저번에 금천도 가보고 다 가봤지만은 이게 우리가 향후회를 네 시부터 네 시까지 하고 우리 그 저기 대학 그 대학교에서 한성대학교에서 한번 했죠. 그것은 다른 걸 다 좋았는데 거기 좀 이렇게 좀 이래 좀 먼저 식당하고 거리하고 좀 멀어가지고 약간 실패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도 여섯 시는 읍면별로 그냥 식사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었어요. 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참 그거는 참 좋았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 화양도 모처럼 식당 하나 잡아갖고 끝나고 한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반부터 한 여덟 시까지는 막 그냥 그 저 완전히 그 화양 모임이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원래부터는 화양 모임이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뭐 한 사십 명이 모여서 식사하시면서 많은 것을 어 새로운 걸 그 향후 화양 향후회를 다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그것도 같이 해버리면은 참 좋은데, 이번에 보시면 테이블 화양업 네 테이블을 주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주가 우리가 본회 주가 되고 그러면 이제 행사하는 걸 보게 되는데, 이제는 일곱 시부터는 여흥 시간을 가질 때에 읍면 대항전이 있는 거죠. 훌륭한 가수를 부르는 게 아니고 금천은 민영도가 나와가지고 두 곡, 세 곡을 부르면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거기에서 일어나는 흥을 가지고 이제 나중에 어떤 시상하는 그런 단합 이런 걸 짰으니까 이번에는 그거에 대한 건 변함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인원동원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각북면 그 회장님 참 오랜만에 뵈서 하지만 각북면도 적게 나와도 삼십 명씩 나와줬습니다. 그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 우리 저 상철이도 사실 얼떨결에 뭐 혼자 어여무하다가 이제는 우리 사람이 돼가는데, 저도 처음에는 너무 멋쩍어 가지고 이거 뭐냐 하고 했는데 이제는 고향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칠십, 아니 칠십 대를 한 몇 명, 육십 대 후반을 몇 명, 육십 대 초반을 몇 명, 오십 대 몇 명을 중추적으로 해가지고 동네별로 해서 모으는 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 요런 것은 우리끼리 연합을 하면은 인원 동원 이렇게 하면 된다. 중학교 동원하고 초등학교도 동원하고. 그래서 인원 동원하는 데에서는 제가 만나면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자, 예, 예.
인원 동원이 제일 중요하다. 자, 마지막 예산입니다. 예산에 대해서는 이번 그 하남종합운동장에서 일어나는 예산은 약 한 뭐 천 몇백만 원 이렇게 돼 있지만, 이때는 우리 뭐 서 회장님 마지막으로 돈 한번 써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거는 왜냐면 하남에서 하기 때문에 하남에는 우리 서 회장님이 굉장히 좋은 일 많이 해요. 다른데 뭐 시에도 뭐 뭉티기 갖다 주고 경찰서도 뭉티기 갖다 주고 해가지고 하남에서는 서 회장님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시도민을 또 하남에서 하니까 우리 서 회장님도 기, 기마에 한번 태워가지고 한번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되게 부끄러워하시니까 돈은, 돈은 좀 준비해가지고 넉넉하게 쓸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읍면별로는 총회, 총회에 집중을 좀 해주십시오. 총회. 저, 저 사실은 그 박동식이가 어쨌든 간에 한 십몇 년을 쭉 해오면서 그래도 내가 인생 헛살았지 않았구나 하는 거. 서 회장님은 뭐 사실은 돈만 썼지 한 건 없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래 이 정도로 가도 충분하고 원, 원치도 않고. 그래서 시월 이십사일은 정말 회장님들 좀 도와주셔야 돼요. 진짜로. 해가지고 정도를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힘을 모아가지고 예산은 시월 이십사일 쪽으로 어, 시군별로 백만 원 해놨는데 백만 원가 택도 없습니다. 사람들 한 사오십 명 오는데 밥값 오만 원짜리 물라 하면은 밥값 정도 내놓고 해놔야지. 이거는 우리가 부담하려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형님이 좀 많이 물리줄라 했는데 돈을 보니까 지금 얼마 남았다 돈이 한 삼천만 원밖에 없어. 근데 요번에 시도민에 만약에 그 반털어보면 졌단다니까. 이때는 무조건 하고 서 회장님한테 딱 붙어갖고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시월 이십사일은 아홉 개 읍면별로 좀 분담금 좀 해가지고 좀 확실하게 선물을 주더라도 좀 확실하게 화끈하게. 자, 요렇게 예산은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 쳐다보지 마.
보고 있는 요런 부분들은 그 사실상 제가 어떻게 보면은 뭐 특별하게 사람을 많이 모은다가 아니고, 특별하게 사람을 많이 모은다는 거 아니고, 다음 사람 이제 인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석 부회장을 찾아야 내가 또 회장 취임을 하는 거니까 수석 부회장 어느 분이 하실까 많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마 매전 쪽으로 거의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매전 쪽으로.
매전에서 돈이 누가 제일 많으냐 라는 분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서영배 회장님처럼 돈을 한 번은 저처럼 이렇게 재능을 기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한 번은 돈을 좀 이렇게 쓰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야 이게 재력이 사회 나가지 재능만 해가 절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재능을 좀 부리는 사람, 이래야 이 군이 이렇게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저 이율기 회장 재능을 엄청 재능을 많이 부렸잖아요. 활성화됐죠. 서 회장님이 좀 잠잠하게, 또 내가 하면 재능을 또 하고, 그 다음에 또 돈 가지고 하는 사람 또 이렇게 잠잠하게 이렇게 들락날락 들락날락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석 부회장 거의 확실시 되고, 또 우리 집행부도 여성, 여성회라든지 사목이라든지 새로 좀 세편을 좀 개편을 좀 해가지고 좀 이제 보면은 자 했던 사람들 누가 바쁜 거 간 사람, 바쁜 사람들 행사 쪽, 또 안 바쁜 사람들 좀 이렇게 보면 아줌마들 집에서 먹고 노는 사람들 좀 많이 좀 착출해가지고, 바쁜 사람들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미안하고. 그러니까 이제 먹고 노는 사람들 위주로 좀 이렇게 해가지고 와서 봉사하도록. 그래서 내가 아까 이제 음악 하시는 분 그 한 분 누구죠? 색소폰 부시는 분, 청도읍에 계시는 분, 어, 어, 그분을 청도 회장을 시키든지, 청도 회장을 시키든지 그분을 여기 형님은 지금 돈만 서락하면은 형님이 좀 부글부글 끓는 모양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장학금 나와, 장학금. 네. 장학금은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요번에 시월 이십사일은 장학금 전달식은 없습니다. 네. 내년도에 새로운 우리가 신년교례 비슷하게 봄에 했으니까 한번 할 때, 여름이나 봄에 한번 할 때, 그때는 어, 장학금은 계속해서 내가 하는 동안이 아니고 앞으로 형님이 어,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한 팔십까지는 무난할 것 같아요. 팔십까지는. 그래서 장학금 팔십까지는 장학금 그 천만 원씩 내는 게요. 그거 보고 지금 다음에는 내가 조카를 하나 데리고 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지금은 지금 약간 지금 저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그러니까 너 조카 지금 빨리 나와가지고 학교를 빨리 보내든지. 그렇게 해서 장학금은 딱, 딱 돼 있으니까 우리 저 앞으로 회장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자, 우리 서영배 회장님 구월 이십일에 약속했죠. 그 다음에 또 저, 저, 저 장학금 뭐 계속해서 십 년, 그러니까 회사가 망하지 않아. 십 년이 뭐야. 회사가 안 망하면 계속이 돼. 내가 볼 때 망할 일이 전혀 없어. 그래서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큰 박수 주세요.
서영태! 서영태!
그런데
네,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 장학금은, 장학금은 내가 뭐 약속을 했으니까 내겠네. 또 가평에 천만 원 또 뭐, 예, 안 하면 뭐 내라 하니까 이 뒤통수가 한번 맞아요.
지금 저 종우인이 따라가서 저 담배 같이 좀 태우고 <laughs> 조금은 신경이 좀, 좀 서이 서이 그만은.
좀 마음의 안정을 찾고 와야 돼.
자, 요래 제가 제가 요렇게 했어요. 지금은 요 정도 해놓고 우리 회장님들하고 우리 총무님들, 우리 집행부 쪽에서 조금이나마 요런 대목이 좀 궁금하다, 요런 부분들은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예, 스스로 제가.